날씨 지금 대구로 갑니다. 얼마 만에 토요일 날에 쉬는지 모르겠네요. 지금 팔꿈치가 아파서 상체를 못하는 이슈로 내려가서 형 체육관 가서 하체랑 복근을 조질 예정입니다. 운동은 쉬지 않아요.
요런 느낌 가렸다고.
수성못에 왔습니다. 이따가 저녁 때 되면은 야경이 좀 이쁜 데라서 이따 저녁 때 다시 비교하는 영상을 하나 찍어서 올릴 예정. 오랜만에 왔는데 확장 이전을 했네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방금 이제 짬뽕 한 그릇 먹고 나왔고, 친형이 체육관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복싱 체육관을 하고 있는데 그쪽에 가서 운동을 한번 하기로 했는데, 제가 팔꿈치가 아파서 상체는 못할 것 같고 하체 위주의 약간 WOD를 짜서 한번 일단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녕. 약간 갬성
1950
운동하러 왔습니다. 오늘 WOD, 오늘은 이걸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 형입니다. 전에 무슨 급이었지?
미들급 한국 챔피언.
미들급 한국 챔피언 김도하 선수라고 친형입니다. 거의 앵그리버드 같은 눈썹을 가지고 있고 <laughs> 어쨌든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돌아왔네. 상태에서 이게 흔들리면 안 돼. 이걸 꽉 잡는 게 아니야. 손에 살포시 얹어서 하는.
엉덩이 힘주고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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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탕, 탕 이렇게 잡으면 탕 이렇게 그냥 가볍게 탕탕 앞에서만 쳐서 해주고. 그렇지. 그냥 가볍게 쳐.
한 5번인가 감는 거였어. 5번을 감아. 내려가서 손목 나머지 다 돌려버려.
주먹 꽉 쥐고 돌려주면 돼. 한 바퀴.
반대로 잠깐만.
아니, 이거 돌리면 돼. 이렇게 생긴 거는 허당처럼 코보대 해줘야 되는데. 뭐라고? 코보대 해줘야 돼. 코보대 있는 거면서 우리 뭘 안 치잖아.
얼굴 안 친다며. 뚝배기는 안 맞을 거긴 하지만 후보대를 끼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?
막창스. 와, 초벌이 한 번 돼서 나오는 초벌 된 거라서 바로 이렇게 데쳐서 같이 먹어버리면 정말이 밥스. 이 판때기를 들고 다음 주에는 스키장을 갈 거거든요. 이 판때기 같은 경우에는 2015년도부터 제가 탄 든든한 내 판때기, 작년에 산 건 바로 한 시즌 만에 부러지고.